인테리어 업체가 마감을 다 했다고 하니까 믿은 거죠, 그대로. 아마 매장 전체가 갑자기 저렴해진 느낌 들었을 것 같아요. 좋은 분들은 정말 많으시고 그런 반면에 이런 양심 없는 업체들도 허다해요. 인테리어를 하면서 돈 쓰고 마음 상하고 다시 시간까지 들여야 하는 이런 악순환이 되는 케이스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디테일들은 꼭 신경 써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행거는 그냥 봉 하나 세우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런 작은 디테일에서 나와요. 보시다시피 의류매장 인테리어에서 가장 마지막 단계인 행거입니다. 오픈일을 앞두고 막막해진 사장님이었습니다. 마감도 거칠고 이대로조차 싫다 하셨는데요. 기본적인 용접은 물론이고 특히 중앙에 있는 이런 메인 행거는 이렇게 S자 형태의 디자인이다 보니까 행거 자체 모양이 뒤틀어져 있기도 하고 스스로 서기에도 불안해 보였어요. 중간 결합 부분들의 마감도 굉장히 아쉬웠어요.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큰 틀만 신경 쓰고 이런 작은 부분들 신경 안 쓰시거나 마감이 다 되어 갈 때쯤 그냥 대충 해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거든요. 업체뿐만 아니고 옷가게나 이렇게 매장 운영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특히 많이 하는 실수인데요. 행거는 그냥 봉 하나 세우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런 작은 디테일에서 나와요. 우리 제품이 돋보이고 우리 브랜드 느낌이 잘 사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이라도 행거나 거울에 대한 기본적인 경험과 노하우가 많지 않다 보니까 특히 주거 공간을 위주로 하시던 분들이 상업 공간으로 인테리어를 하게 되면 이런 좋지 않은 케이스들이 많이 발생하더라고요. 이미 인테리어를 진행을 하신 분들이라면 행거와 거울은 전문적으로 내가 따로 맡기겠다 하고 따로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인테리어 업자분들이 모두 잘 하시지만 각자의 전문 분야가 아니다 보니까 높은 금액이 측정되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조율이 잘 되고 나면 더 만족도 높은 공간이 되실 거예요. 요즘은 옷가게들이 모두 팝업이나 무인가게, 쇼룸처럼 다양한 공간에서 많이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그 공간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현장과 브랜드에 잘 맞도록 처음부터 인테리어 행거, 전신 거울도 인테리어의 한 부분으로 신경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결국 그것이 돈을 아끼는 방법 같아요. 실제로 고급 브랜드일수록 행거와 옷걸이, 거울, 고객이 마주하는 것부터 다 맞춤 제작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고급 브랜드가 하는 그런 고가 인테리어는 아니지만 고객이 마주하는 이런 작은 것부터 우리 제품과 브랜드의 결에 잘 맞도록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